안녕하세요. 책 읽어주는 이, 이사랑 목사입니다. 오늘은 성막, 성막과 언약궤에 대해서 세계 베스트셀러가 될 수 있는 책을 소개해주고 싶어서 영상을 켰습니다. 하나님의 구속사적 경륜으로 본 신묘한 영광의 비밀, 성막과 언약궤. 성막에 대해서 관통할 수 있는, 제가 삼십 년 목회를 했거든요. 성직자 생활을 했는데 어, 이렇게 자세하게 기록되어 있는 책을 본 적이 없어요. 너무너무 어, 기록이 잘 돼 있고 어, 또 모양이나 어떤 이런 내용들을 정확하게 그려서 우리가 알아듣기 쉽게 이해할 수 있, 이해하기 쉽게 어, 소개가 되어 있어요. 등대와 등대의 기구들에 대해서도 자세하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등대의 모양, 꽃받침, 행진할 때 기구들의 운반을 위한 포장 내용, 진설병에 대해서, 또 분향단의 모습, 정금으로 싸고 또 주위에 금테로 두르고, 또 제사장의 모습, 뭐 대제사장의 모습이네요. 대속죄일에 칠월 십일인데 지성소 안에 속죄소를 가리우는 내 모습이죠. 향연을 피워서 행진할 때 분향단의 운반을 위한 포장, 성막의 모습, 성소 입구, 성막의 위에 막을 펴고 또 그 위에 덮개를 덮고, 속죄소의 내용, 분향단을 분향, 분향단의 향기로운 향을 사르는 모습, 번자, 번제단의 모습, 번제와 소제를 그 위에 드리는 번제물을 불사르는 모습, 물두멍에 대한 내용, 뜰문에 대한 내용, 만나 담은 항아리, 언약궤, 아론의 쌍난 지팡이, 십계명, 언약의 두 돌판, 속죄소에 대한 모습, 성경을 천팔백 번 읽으신 음, 목회자분께서 기록한 책입니다. 음, 정말 너무너무 강추해주고 싶은, 반드시 꼭 음, 생애에 있어서 정말 이 책을 만난 것이 하나님의 귀한 선물이었다라는 것을 깨달을 수 있는 그런 책입니다. 구속사 시리즈 구 권, 성막과 언약궤의 세부 내용과 이동 역사, 신묘한 영광의 비밀 성막과 언약궤, 박윤식 저. 민현, 민영진 박사, 이스라엘 히브리대학교, 또 전 감리교 신학대학교 교수, 대한성서공회 총무, 전 세계성서공회 아태지역이사회 의장, 현 침례신학대학교 특임교수, 대한기독교서회 백 주년 기념성서주석 출애굽기, 사사기, 룻기, 전도서, 아가서의 저자. 새로운 차원의 구약 연구. 구속사 시리즈에 대한 음, 서평을 한번 볼까요? 이 책은 성막을 주제로 성경 중에서도 출애굽기를 중점적으로 해설하고 있다. 저자는 유대교인으로서가 아니라 기독교인으로서 유대교의 여러 신학적 전통을 그 자체에서 철저하게 이해하고 기독론적으로 재해석을 시도하고 있다. 박윤식 목사의 재해석은 세계의 많은 신학자들이 일찍이 시도하지 않았던 독특한 구속사적 방법으로 수행되고 있다. 저자는 히브리 성경을 유대교인보다 더 철저하게 읽는다. 이것은 기도에 전념하면서 성경을 천팔백 번 정독한 저자의 남다른 영적인 능력에 근거하고 있다. 기도와 말씀이라는 두 영성에 근거한 저자의 글은 학문적이고 신학적인 저술을 뛰어넘어 페이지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에게 주목해야 하는 신비한 마력 같은 흡입력이 있다. 그가 한 주제, 그가 한 주제에 대하여 파고들 때는 중세 유대교 주석가들보다 더 철저하다. 저자의 주석적 구약 연구는 본문 주석을 피하고 신비한 설교 쪽으로 방향을 틀어버리는 유대교의 설교인 미드라쉬보다 훨씬 고차원적이다. 성막의 연구에서 그의 구속사적 연구가 절정에 이른다. 저자의 구약 연구는 유대인들조차도 감탄할 수밖에 없는 철저하고 깊은 것들이며 나아가 유대교와 결별, 결별하며 그것을 극복하는 새로운 차원의 연구이다. 성, 성막의 그림 자료, 출애굽기 이십오 장 일 절에서 사십 절에서 삼십팔 절에 기록된 성막, 번제단, 분향단, 언약궤 등에 관한 출애굽기의 진술을 시각화해주는 본서의 자료들은 이 책이 우리나라 성서학계에 베푼 큰 공헌이다. 저자는 성막의 모든 그림 자료를 컬러로 시각화해주고 있다. 이 컬러 그림을 보고서, 보고 거기에 곁들인 설명만 읽어도 독자에 따라서는 성막 전체를 독파하는 효과를 가질 수 있을 것이다. 독자들은 말로만 들어서 모호하던 성막의 이미지가 자세한 설명과 수십 개의 그림 자료를 통해서 확실하고 선명하게 나타남을 체험할 수 있을 것이다. 저자는 필요에 따라 이런 성막 관련 물건들의 이름을 히브리어와 헬라어와 한자와 일본어와 영어로 병, 병기하여 독자의 이해를 돕는다. 평자가 과문한 탓인지는 몰라도 성막과 관련하여 이렇게 상세한 진술과 그림 자료의 종합적 제시와 그 정확한 원어적인 설명은 일찍이 세계의 그 어떤 저작에서도 찾아볼 수 없는 한국교회의 축복과 자부심이 될 것이라 생각한다. 두 번째, 성막의 내용. 본서는 이, 본서는 이 장은 성막 개요와 성막 외부 구조를 다루고 제삼 장은 성막의 성물들을 다루고 있다. 성막에 대한 내용은 지금까지 많은 학자들에 의해서 다루어진 주제이지만 이번에 발간된 저술은 그들과는 차원이 다르다. 출애굽기 후반부에는 지루하리만치 상세한 성막 관련 진술이 나온다. 특별히 전문적인 독자가 아니라면 건성으로 읽어버리기 쉽다. 그 이유는 일반 독자에게는 성막 건축과 내부 시설과 운용에 대한 진술이 너무 어렵고 학자마다 세부적인 모습이 일치하지 않기에 굳이 오늘날 고리타분한 성막을 연구할 필요가 있느냐라고 생각하기 때문이다. 그러나 저자는 이러한 모든 이유들을 일시에 잠재워 버리면서 세계 최초로 성막 건축의 상세한 부분까지 히브리 원어에 입각하여 정확하게 재현하고 있으며 나아가 그것들의 구속사적 의미, 구속사적인 의미를 제시하고 있다. 띠와 금고리로 연결된 널판, 성막 뒤 두 모퉁이, 성막들 출입문, 기둥머리 싸개, 갈고리와 가름대, 성막의 말뚝, 뜰 사면, 포장 말뚝을 히브리 원어에 입각하여 재현해 놓은 것은 참으로 정교하다. 평자는 성막 각 기구의 내용을 자세히 확인하는데 꼬박 며칠이 걸렸지만 흥미와 재미와 보람이 넘쳤다. 외국의 자료에서도 찾아볼 수 없는 독특하고 방대한 자료가 한국의 노목회자를 통해서 처음 발표된 것은 실로 세계 교회의 한국 교회의 위상을 높인 쾌거라고 할 수 있다. 성막과 언약궤의 이동 역사로 이동 역사와 경로. 저자의 구약 읽기의 치열함과 철저함은 제사 장의 언약궤 안의 세 가지 내용물에서 밝히 드러난다. 지금까지 이미 발행된 성막 관련 저서들에서는 언약궤 안에 세 가지 내용물이 있다는 정도로만 다루는 것이 보통인데, 본서에서는 그 내용물에 대한 내용을 관련 역사를 통해 세밀하게 다루고 있, 으며 그 구속사적 교훈을 제시함으로 마치고 있다. 또한 오 장 성막의 이동 역사와 언약궤 회복의 역사에 나오는 두 폭의 컬러 도움, 컬러 도움 자료인 이해 도움 육. 성막과 언약궤의 이동 경로와 성막과 언약궤의 이동 역사는 매우 독특한 자료이다. 지금까지 평자가 읽어본 자료는 대부분 언약궤의 이동 경로만을 기록한 자료였는데, 아벡 전투에서 언약궤와 성막이 분리된 이후에 이 두 가지의 이동 경로를 다같이 연구한 자료는 처음 접해보는 것이다. 평자는 두 가지 이동 경로를 함께 따라가면서 이스라엘 역사를 역동적으로 회고할 수 있었다. 한국의 노목회자가 신학자, 목회자, 평신도를 망라하여 누구든지 쉽게 읽을 수 있도록 정리하였을 뿐만 아니라 그 구속사적 의미를 밝힌 것은 하나님의 강력한 은혜가 역사하신 한국교회의 축복의 산물이다. 네 번째, 교회를 통한 구속운동. 교회를 통해서 구속운동이 전개된다는 것은 이 책 전체의 결론이다. 저자의 철저한 구약 연구는 결국 창조에서부터 시작되고 인자의 오심으로 완성되는 구속의 역사를 확인하는 것이다. 구약과 신약, 옛 언약과 새 언약, 문자와 영의 관계 설정은 지금도 신약학이나 구약학 쪽에서 열려있는 논제이다. 이러한 해석학적 논의 현장에서 박윤식 저 신묘한 영광의 비밀, 성막과 언약궤는 기독교 구약 연구의 좋은 모범, 구속사적 해석의 새로운 모델을 보여준 역작이라고 감히 평가하면서 앞으로 이 저서가 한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 교회들에게 큰 축복으로 역사하기를 소망한다. 마지막으로 저자가 현재까지 여덟 권으로 출간한 구속사 시리즈가 우리나라 교회와 구약학계에 끼친 새로운 차원의 신선하고 감동적인 공헌에 대하여 깊이 감사하며 저자가 염원하고 있는 구속사 시리즈 완간이 반드시 성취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는 바이다. 전 감리교 신학대학교 교수, 대한성서공회 총회, 전 세계성서공회 아태, 아태지역 이사회 의장, 전 침례신학대학교 특임교수 민영진 박사.
추천사 강신택 박사, 히브리 유니온 대학, 예일대학, 트리니티 신학대학 교수, 수메르어 세계적 권위자, 히브리어 한글 대역 구약성경 역자. 저는 이제까지 학자들이 그저 남보다 조금 더 깊이 연구하고 조금 더 많이 안다고 생각했었는데 저자는 조금 더 아는 정도가 아니라 더 길, 깊게, 넓게, 높게, 길게 알고 있다는 사실에 놀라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저자는 성막의 실체가 예수 그리스도이심에 맞추어 성막의 기구 하나하나를 통해 예수님의 하시는 일을 선명한 스펙트럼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자는 성막의 구조나 모양에 있어서 그동안 학자들이 잘못 알고 있었던 부분을 그림으로 알기 쉽고 확실하게 밝혀내었습니다. 한글 개역성경 출애굽기 이십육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에 나오는 두께라는 말이 히브리어 원문에 없다는 것을 찾아낸 것은 비근한 한 가지 예이지만 저자는 성막의 모든 모형도를 원어에서 말씀하시는 그대로 그, 그대로 그려냈습니다. 이런 연구는 성경이 완전 영감되고 완전 무오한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사실을 믿고 그 성경에 통달한 사람의 집요하고 끈질기고 철저한 연구가 아니고서는 도저히 이룰 수 없는 불의의 업적인 것입니다. 제가 히브리어 한글 대역 구약 성경을 번역할 때에 가장 힘들었던 책이 출애굽기였으며 그 중에서도 성막에 관한 부분이었습니다. 일평생을 수메르어를 연구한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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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로서도 감당하기 어려운 대작, 대작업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저자가 성막에 관해서 연구해 놓은 책을 보고 너무나도 깜짝 놀랐습니다. 성막에 관해서 제가 꼭 알고 싶었던 것들을 너무도 명쾌하게 히브리어 원어를 통해 해결하고 있었습니다. 이미 많은 학자들이 성막을 어떤 재료로 어떻게 지었다 하는 것은 밝혀냈지만 이 재료 하나하나와 구조에 담긴 뜻을 구속사적인 입장에서 밝혀, 밝히 체계적으로 정리한 책을 찾기는 어렵습니다. 근본에 발간된 신묘한 영광의 비밀, 성막과 언약궤는 성막과 그 안에 들어있는 모든 성물의 모습을 히브리어 원문대로 완벽하게 재현해 놓고 있습니다. 이제 유대인들도 이 책을 읽고 그 모형도를 보고 자기들이 소홀히 여겼던 것을 회개하고 성막을 다시 공부해야 한다는 생각이 들 것입니다. 만일 그들이 책을 통하여 성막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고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볼 수 있다면 그 얼마나 기쁜 일이겠습니까? 이 책은 성막이 완성되기까지의 과정을 자세히 입체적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성막의 설계도, 제조 기간, 건축에 들어간 예, 예물, 책임자들, 성막 봉헌 도유식 등을 상세히 설명하고 있으며 나아가 성소와 지성소의 널판과 띠, 성막의 울타리와 문에 대해서도 그 모양과 건축 방법을 구체적으로 알려주고 있습니다. 또한 저자는 언약궤와 그 속에 들어있는 세 가지 성물, 만나 담은 항아리, 언약의 두 돌판, 아론의 쌍난 지팡이에 대하여 상세히 설명하고 있습니다. 보통 사람들은 설명하기 어려운 부분들을 마치 건물을 직접 지어본 건축자가 설명을 하듯이 알기 쉽게 머릿속에 그려주는 저자의 솜씨는 이 책이 다른 책들과 구별되는 탁월한 장점입니다. 신학 박사들이나 이해할 수 있는 고차원적인 내용을 다루면서도 그것을 소, 초등학생들이라도 이해할 수 있도록 표현하고 있으니 저자의 글솜씨는 가히 천재적이라 할 만합니다. 저자가 성막의 원형을 찾기 위하여 밤을 지새우며 몸부림, 몸부림쳤던 고뇌의 시간들이